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새해를 맞아 각별한 인사를 드립니다. 바쁘신 일정에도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과 동료 의원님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는 새해를 맞아 세종특별자치시의회가 이천이십육 년 의정활동을 어떤 방향으로 이끌어갈 것인지 말씀드리는 자리입니다. 제사 대 의회의 남은 임기는 약 육 개월입니다. 시민의 선택을 다시 받아야 할 시간이 다가오면서 이전처럼 많은 계획을 새롭게 추진하기에는 현실적인 제약도 있습니다. 그러나 짧다고 해서 가볍게 갈 수는 없습니다. 속도와 책임을 모두 잃지 않고 남은 시간 한순간도 소홀히 하지 않겠습니다. 다가오는 선거가 새로운 바람을 불러오겠지만 그 바람이 시민의 삶을 향한 변화로 이어질 수 있도록 마지막까지 시민과 함께 뛰며 준비해 나가겠습니다. 우리 세종특별자치시의회는 이천이십육 년 신년 화두로 승풍파랑으로 정했습니다. 승풍파랑은 탑승할 승, 바람풍, 타파할 파, 물결랑. 먼 곳까지 부는 바람을 타고 끝없는 바다를 헤치며 배를 달린다 라는 뜻으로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을 맞이해서 우리 세종특별자치시의회가 시민들과 함께 행정수도 완성을 위해 묵묵히 헤쳐나가겠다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앞으로 남은 육 개월 동안 우리 세종특별자치시의회는 세 가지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민생 현안을 현장에서 점검하고 필요한 제도 개선으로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행정수도 완성을 위한 법, 제도적 기반을 단단히 다지겠습니다. 셋째, 다음 의회가 안정적으로 출발할 수 있도록 책임 있는 마무리와 준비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민의 삶과 직결되는 민생 현안이 의정활동의 출발점이자 기준입니다. 교육, 복지, 경제 등 시민의 일상과 맞닿아 있는 과제들을 하나하나 점검하고 말이 아니라 성과로 연결되는 의정활동을 펼쳐나가겠습니다. 최근 대전, 충남 통합 논의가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 충청권은 지금 국가 균형 성장과 지역 경쟁력 강화를 위한 중요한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의 흐름은 단순한 행정구역 논의에 그쳐서는 안 되며 행정수도 완성의 과정과 반드시 연결돼야 합니다. 대전 충남 통합 논의와 관련해 우리 의회의 기준은 분명합니다. 그 어떤 행정 개편도 세종의 행정수도 기능을 약화시키거나 주변화시키면 안 되며 오히려 세종을 중심으로 충청권이 상생하는 구조로 이어져야 합니다. 충청권의 변화는 세종을 비켜갈 수 없으며 세종을 중심으로 설계되지 않은 통합은 성공하기 어렵습니다.
우리 의회는 국회, 중앙정부와 연대 속에서 세종시법 개정과 제도적 기반 보완에 힘을 보태며 세종이 국가 균형 성장의 중심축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의회 차원의 역할을 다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께서는 지난 일 일 이천이십육 년 신년사를 통해 지방주도 성장이라는 대전환을 강조하며 대한민국의 성장 전략을 지방 중심으로 재편하겠다는 분명한 의지를 밝혔습니다. 서울은 경제 수도로, 중부권은 행정수도로, 남부권은 해양수도로 국토를 다극체제로 활용하겠다는 말씀은 행정수도 세종의 위상과 중부권의 중심 역할을 분명히 한 방향 제시입니다. 우리 의회는 이 같은 국가 전략이 선언에 그치지 않고 세종과 중부권에서 실질적인 성과로 구현될 수 있도록 광역협력과 제도 개선에 힘을 모아 나가겠습니다. 민생 회복과 협치 강화 역시 의회의 최우선 과제입니다. 시민이 현장에서 체감할 수 있는 정책과 제도적 지원을 강화하고 집행부와의 협치는 원칙 위에서 더 단단하게 실천하겠습니다. 갈등이 아니라 대안과 합의를 만들어가는 것, 그것이 지방의회의 책임이며 시민 여러분의 신뢰에 보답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짧지만 매우 중요한 육 개월입니다. 세종특별자치시의회는 시민과 함께 현장에서 답을 찾고 성과로 보여주며 미래를 준비하는 의회가 되겠습니다. 새해에도 따뜻한 관심과 응원, 그리고 때로는 날카로운 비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천지일보 김지한 기자입니다. 네, 지난 한 해 고생 많으셨고요.
안녕하세요.
어, 지금 말씀 중에 또 새해에 또 현장에서 시민을 통해서 어, 답을 찾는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요. 지난 한 해 의정활동 하시면서 현장에서 어, 의회 의정활동에 의해서 어, 실제로 시민의 삶이 나아지는 그런 것을 느끼고 예, 체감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보람을 느끼신 사례가 있다면 좀 듣고 싶고요. 또 아울러서 좀 아쉬웠던 점도 예, 듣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아, 네. 어, 현장에서 답을 찾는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작년에도 그랬다시피 각 상임위원회에서 행정사무감사나 회기 이전에 직접 현장에 가서 시민들 찾아뵙고 뭐 민원이라든지 아니면은, 어, 개선해야 될 부분들 직접 듣고 와서 논의해서 좀 그렇게 해결했던 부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지금 뭐 되게 많은 일이 있었는데 딱히 지금 뭐 한 가지 두 가지를 뭐 꼽기에는 어려울 것 같고 굉장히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을 좀 정리해서 한번, 어, 드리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고, 작년 한 해 아쉬웠던 점이라고 하면 저희가 뭐 국가적으로 봤을 때는 저희 해수부 이전이 좀 큰 쟁점이고 이슈이지 않았나 좀 생각이 들어서 그 이후에 좀 중앙정부 차원에서 뭐 법무부라든지 아니면은 성평등 가족부로 이제 명칭이 바뀐 여가부가 좀 조속히 이전하는 그런 논의가 이루어졌으면 좋았겠는데 그게 좀 이루어지지 않아가지고 좀 아쉽다라는 좀 생각이 좀 들고요. 음, 네.
네, 나머지
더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추가로 여쭤보시면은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어, 나머지 자료로 주신다고 하셨죠?
네. 현장에서 저희가 직접, 어, 답을 찾고 또 어떤 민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좀 해결했던 부분들 좀 정리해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거의 상임위원회별로 많이 움직이다 보니까.
아, 네, 감사합니다.
예. 네.